심리학자들 이야기입니다. 칼 로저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칼 로저스는 성인이 되어서 YMCA 파견단원으로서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중국에서 6개월 정도 지낼 수 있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훗날 그는 중국에서의 생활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매우 책임질 수 있는 성인으로서의 성장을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가족들의 어떤 어머니의 지도로 인한 가족 환경 안에서의 죄의식에 대한 시달림 또는 가족 분위기 속에서 분위기에 대한 자기 자신의 저항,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로저스는 아시아에서의 중국에서의 생활을 통해 자기 자신의 내면에 대해서 더 많이 성찰하게 되었고 이해할 수 있고 또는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가지게 되었고 심리적으로 매우 안정된 그러한 기능을 회복하게 되었다라고 술회하였는데, 이와 같은 경험은 칼 구스타프 융의 경험과 매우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인 안정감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그는 새로운 진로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래서 농학 학업을 중단하고 가족의 권유와는 전혀 다른, 그죠, 종교적인 신념을 권유했던 가족 분위기와는 달리 그는 스스로 교육대학에 다시 입학하게 되죠. 교육대학에서 그는 임상심리학과 교육학을 전공하였고 박사학위를 취하고 교육연구소, 교육상담소에서 직원으로서 일을 하면서 결국에는 소장까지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승진하였을 때 물론 그 과정에서도 드러나기도 했지만 그는 많은 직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게 됐고 그들과 함께 결정하려고 하고 최선의 선택을 위해서 팀플레이어를 펼치는 등 매우 활동적이고 또는 폭넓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그 능력을 발휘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그의 상담에서는 그를 대하는 환자들은 실업 문제를 호소하기도 하고 교육의 부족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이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문제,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그 다음 폭력과 방임으로 인한 대인관계 문제 등 다시 말하면 어떤 이상적인, 종교적인, 심층적인 심리적 문제라기보다는 매우 현실에 닿아 있는 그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내담자를 더 많이 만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가능한 한 환자의 현실 세계를 이해하려고 했고 그들을 평가절하하지 않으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상담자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내담자 중심이다, 비지시적 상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는 1945년부터 57년까지 시카고 대학의 교수로서 있었는데 그때에서도 그의 태도는 전혀 위계적이지 않고 그가 운영하고 있던 연구센터와 상담센터에서는 환자들과는 친숙하게 같은 눈높이, 그렇죠? 해서 환자의 현실 세계 속으로 그가 들어가서 환자와 같이 그 현실의 문제를 다루는 그러한 상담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매우 평등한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고 인간 존중의 상담을 진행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의 어떤 태도는 스키너의 접근 방법에 대해서 기술 만능적이고 비인간적이다, 이러한 이제 비판적 견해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것에 대한 이면적으로는 어머니에 대한 신적인 종교적인 관점에서 자기 자식을 어떤 죄의식적인 죄를 저지르는 대상으로 보고 있었던 그 어머니에 대한 저항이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1964년부터 로저스는 캘리포니아의 학술연구소에서 무보수로 일을 하기도 하였으며 후에 그는 동료들과 함께 인성연구센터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는 집단치료를 실시하게 되고 그것을 대면 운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즉 로저스의 집단은 굉장히 현재 우리가 집단 치료를 하는 8명에서 15명 이내를 훨씬 능가하는 몇십 명을 모여두고 진짜 광장에서 집단 치료를 진행하는 그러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 대부분 리더가 불분명하게 되고 리더가 그 집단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리더가 집단 안에서 움직이기는 하되 집단원들의 활발한 역동이 그 치료를 하게 되는 서로를 치료하게 되고 스스로를 치료하게 되는 그러한 기술을 나타내고 있었기 때문에 로저스의 집단 치료는 매우 대규모적이고 광범위하고 그 치료 시간 내에서 역동이 매우 활발하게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로저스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